민주당은 대법관수 구성 인원을 늘리는 법안을 오늘 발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용민 민주당 의원은 대법관수를 기존 14명에서 30명으로 늘리는 내용의 법원 조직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런데 고법 속도가 너무 빨라서 걱정입니다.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서보학 교수가 뭐 저기 상고이유서 제출 기한 그 20일 대법원이 다 무시해버릴 수 있다.
음, 음, 음.
우리한테는 7일밖에 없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쓰시는데
아, 네,
네.
명백히 서보학 교수가 틀린 겁니다. 이 사람 변호사도 아니고 훌륭한 교수님이고 저도 잘 아는데
네.
네,
이분은 명백히 잘못 말씀하셨어요. 서보학
음.
음,
교수님도 대법원이 하도 황당한 짓을 하니까 이 불안감에서 이런 말씀하신 거는 내가 알겠는데
음.
네,
상고이유서 제출 기한 20일도 대법원이 보장해주지 않고
네.
음, 아, 음, 아,
그냥 상고장 내자마자 상고 기각시켜버릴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나 봐요.
네.
저는 못 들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불안해가지고 여기서 지금 저더러 헛소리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네네네. 맞아요. 빨리.
아하.
음,
상고 이유서를 내고 상고심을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대법원이 판단을 했어.
음.
전원합의체가.
네.
음,
그래가지고 파기환송을 해서 내려갔어. 근데 그게 그 사람이 파기환송심에 내려가서 또 졌어. 그러면 또 상고를 할 수 있어. 근데 상고를 하는 내용이 앞에 했던 거하고 똑같아.
네,
그럴 수 있잖아요.
네.
네,
예, 똑같은 얘기를 반복할 수 있잖아.
네.
그러면 대법원이 굳이 상고이유서를 보지 않아도
예. 어.
음,
뭐 가지고 할 건지 알고 내용이
네.
음,
똑같으면 재량적으로 그거를 상고이유서 없이 판결해도 된다라는 규정이 있긴 해요.
음,
그건 기본적으로 민사소송에 적용되는 것이고
네.
음.
형사소송에서 그런 게 적용된 적이 거의 없고 민사소송에서도 상고이유서도 제출하지 않고 그냥 끝내버린 사건은 제가 볼 때는 한 번도 못 봤어요. 없어. 그런 규정은 있지만. 그러니까 근데 이 사건에 그게 왜 적용이 안 되냐면 이번에 이재명 대표가 2심에서 어떻게 됐어요?
그게 중요하죠.
뭐 받았어요?
무죄.
네.
무죄였잖아. 누가 상고한 거예요?
저기 검찰이요.
검찰이 상고했잖아요.
예.
네,
이번에 깨져가지고 유죄 취지로 내려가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2심에서 억지로 유죄를 했다고 칩시다. 그럼 누가 상고해요?
음.
이재명이 상고하는 거잖아.
네.
아, 주체가 바뀌네요.
상고하는 사람이 다르잖아.
예.
그럼 새로운 증거를 또 넣을 수도 있고.
아, 당연하죠. 그러니까 그 이재명이 상고해서 주장한 거에 대해서는 판단한 적이 없어, 지금 대법원이.
네, 그러나 저들이 법을 안 지키고 속도를 낸다는 것을 확신한 상태로 민주당은 대비를 해야 합니다. 대법원은 이 후보에게 유죄를 선고하면서도 대선 출마 자격 박탈 결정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후보처럼 재판 중인 사람이 대통령에 당선될 경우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을 규정한 헌법 84조를 적용해 재판을 정지할 것인지 여부도 결론내지 않았습니다. 즉 재판은 조희대 대법원장 주도로 매우 이례적으로 신속하게 진행하더니 정작 향후 대선 결과를 좌우하는 중요한 판단은 파기환송이라는 통상적인 절차로 하급 법원에 떠넘겼습니다. 이 얼마나 무책임하고 뻔뻔한 짓입니까? 이제 서울고법은 대법원 판단에 따라 유죄를 전제로 양형 심리를 해 형량을 새로 결정해야 합니다. 결국 고법 판사 3인에 의해 대선 지지율 1위인 이 후보의 정치적 생명과 대한민국 차기 대통령이 결정될 판입니다. 이날 대법 판결이 사법부 쿠데타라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선출되지 않은 권력인 사법부가 유권자의 압도적 지지를 받고 있는 인물의 피선거권과 5천만 국민의 참정권을 침해, 제한하는 게 민주국가에서 온당한 일입니까? 이날 판결에 시민들은 극도의 혼란에 빠졌고 국민 주권의 실현 과정인 대선은 경랑에 휘말리게 됐습니다. 조희대와 대법관들은 기억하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국민이 결정한다는 것을 잊지 말고 반드시 너희들의 골 때리는 판결의 대가를 치를 것이란 말을 안내드리며 오늘은 이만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